그리고 저는 이제부터 플로리다의 남단 플로리다 키스를 향해 달려갑니다. 마이애미에서 남쪽으로 연결된 약 180km의 오버시즈 하이웨이는 미국의 대단한 모험심을 여지없이 보여줍니다. 이 바닷길 하나로 플로리다 키스의 40여 개 섬들이 모두 통한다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저는 그중 도로 중간쯤에 위치한 마라톤 섬에서 특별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고 해서 찾아갔습니다. 그곳에 온 대부분의 사람들은 저처럼 오버시즈 하이웨이를 건너온 분들인데요. 올해로 41회를 맞는 마라톤 섬 해산물 축제가 그들을 불러들인 이유였습니다. 아, 사람들이 맥주 한 잔씩 들고 있는데요. 아마도 그 해산물과 함께 맥주를 즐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첫 잔은 5달러이고요. 두 번째 잔부터는 3달러라고 합니다. 아 여기 뭐가 굉장히 많은데요. 해산물 종류도 많고 어, 생선 종류도 있고 랍스터, 클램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So. Excuse me, sir. What is this? Stone crab. 아? Stone, crab? stone crab. It is very famous here. Oh, oh is it good? Yeah, 예, 해산물 축제에서 가장 인기 있는 주인공은 바로 이, like 이 스톤 크랩이라는 녀석이었는데요. 바닷속 암초에 주로 서식해 이름이 스톤 크랩이라는데요 <목소리도> <목소리도> 이미 먹기 좋게 손질을 해 놔서 따로 요령이 필요 없더라고요 <목소리도> 가장 잘 어울린다는 머스터드 소스를 찍어 맛을 봅니다. 이게 스톤 크랩인데요. 오일 한 다음에 차갑게 만들어서 꼭 아이스크림같이 차가워요. 그렇게 먹는 거랍니다. 축제를 즐길 준비는 이것만으로도 충분할 것 같은데요. 단숨에 제 입맛을 사로잡은 그 매력에 빠져보기로 합니다. 단돈 20불에 이렇게 많은 크랩을 여기서 먹게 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한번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집게발 속 큼지막한 살덩어리가 보기만 해도 절로 군침을 돌게 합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살아있는 개를 바로 쪄서 차갑게 냉각하면서 얘가 쫀득쫀득해요. 다른 개랑은 좀 다릅니다. 이곳에만 나는 스톤크랩인데요. 버터랑 정말 잘 어울리고요. 마스카드랑도 정말 잘 어울립니다. 사실 한국의 간장이 생각나기도 합니다. 쇄도하는 주문으로 재료 손질에 여념 없는 사람들. 사실 모두 마을 주민들인데요. 이틀간 열리는 축제에 무려 2만 명의 관광객이 찾으니 분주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본래 이 축제는 마을 어부의 가족들이 서로 잡아온 해산물을 나눠먹는 파티에서 시작된 거라는데요. 스톤크랩을 uh, um, so it it really fishing, fishing 맛있게 먹은 저는 그것들을 직접 공수해 오셨다는 한 어부 가족을 만났습니다 Myself, uh, 1983. From 1983. Since 1983. It's like a 40, no, 30, 40, years. 40 something year. Uh, wow. Yeah. He's been a second uh. generation. Oh yeah, he's, he's your he's my son. Son. Yep. I'm proud of him. Right? Yeah. I can see that. <laughs> Watch out. Uh? Wow. 여기 작업하는 게 나오네요. 이 일에 대한 자부심이 어찌나 대단한지. 직접 작업 장면을 촬영해 보관까지 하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이 궁금해 도와드려도 되냐고 여쭤봤습니다. 아, 내일 아침 7시에 같이 받으러 나가 보기로 했는데요. 최대한 거럽게 될수 있는 옷을 가져가랍니다. <laughs>